저는 금요일 여섯 시라는 광고회사에서 팔 주 동안 카피라이터 직무로 현장 실습을 했습니다. 어, 앞에 영상 브이로그로도 조금 설명을 드리기는 했지만 카피라이터라는 직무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해보자면 카피라이터는 정말 단순히 카피 한 줄만을 쓰는 게 아니라 영상 시놉시스나 연출 같은 부분도 같이 구상을 해야 하는 직무였어요. 그래서 카피라이터 현장 실습을 통해서 게임, 건강기능식품, 어, 뭐 침구 브랜드 등 다양하게 아이디어를 내보고 카피를 써보는 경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이 첫 번째 현장 실습이었는데요. 이제 현장 실습을 하면서 현장 실습에 대해서 좋은 점을 여러 가지 느낄 수 있었어요. 첫 번째는 바로 실무를 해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어, 저는 카피라이터 직무로 현장 실습에 참여했는데 지금까지 저는 뭔가 기획 위주로 배워왔고 또 기획 위주의 경험을 쌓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아무리 카피라이터 직무가 궁금하다고 하더라도 당장 어디에 가서 실무를 해볼 수 있는 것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카피 직무로서의 조금 경험이 많이 없지만 그래도 감사히 기회를 얻어서 실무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점이 현장 실습의 첫 번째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좋은 점은 이런 좋은 경험을 방학을 통해서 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아무래도 요즘에 실무 경험이나 인턴 경험을 쌓으려면 휴학을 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현장 실습을 통해서는 실제 직접 광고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실무 경험을 하는데 방학을 이용해서 하니까 아무래도 학기를 쉬어야 한다는 부담감은 없는 점이 두 번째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 세 번째로는 광고 전공 육학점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또 장점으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 전공 학점을 채우는 방법이 꼭 학교에서 수업을 듣고 팀 프로젝트를 하면서 공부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방학 때 이렇게 실무 경험도 하고 그리고 전공 학점도 채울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점이 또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장 실습을 하면서 실무 경험을 쌓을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인데요. 직접 실무자분들이 일하는 방법이나 아니면은 어떻게 아이디어를 내는지, 어떤 식으로 문제에 접근하는지 조금 많이 보고 배울 수 있는 점이 또 가장 큰 장점이고, 그리고 이렇게 실무, 지-, 진짜 실무 제안서를 볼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광고가 만들어지는 실제 프로세스를 처음부터 끝까지 경험할 수 있다는 게 또 가장 큰 장점이었습니다. 아무래도 학교에서 하는 팀 프로젝트는 실제 집행까지 이어지는 경우는 거의 없기 때문에, 어, 뭔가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아이디어를 냈던, 내고 같이 회의에 참여했던 그런 것, 그런 프로젝트들이 광고로 나올 때 가장 많이 신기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뭔가 이렇게 실무 경험을 쌓아서 실제로 진짜 회사에서의 경험을 해볼 수 있다는 것, 그게 가장 큰 뭔가 장점, 그리고 나에게 도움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신다면 꼭 한번 학교 생활을 하면서 현장 실습을 가보는 것을 추천드려요. 저도 지금 삼 학년 일 학기에 처음, 삼 학년 일 학기 여름방학에 처음 현장 실습을 했는데 이제 앞으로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더 궁금한 직무에 대해서 경험을 하고 싶다는 바람이 있습니다.
현장 실습을 통해서 실제 제안서도 보고 실제로 일하시는 방법도 보면서 그리고 또 실무자분들과 대화를 많이 하면서 내 방향을 찾아갈 수 있어요. 제가 어떤 직무가 더 맞는지 아니면 어떤 직무에 흥미를 느끼는지 찾아볼 수 있는 기회도 될 수 있으니까 어, 현장 실습을 통해서 진짜 자기가 원하는 진로가 무엇인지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